안녕하십니까. 지금부터 2022년 3차 이용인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3차 간담회는 고충 처리에 대한 안내 및 고충의 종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고충 처리란 이용인의 불편과 불만 사항을 빠르고 공정하게 처리하는 것입니다. 고충 처리를 신청하는 첫 번째는 본관 1층 엘리베이터 앞에 있는 고객의 소리를 작성 후 건의함에 넣어주시는 것입니다. 고충 처리를 신청하는 두 번째는 복지관 홈페이지의 메인 화면에서 고객소리함이라는 메뉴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고충 처리를 신청하는 세 번째는 기획홍보팀 국세란 팀장과 상담하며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고충 처리의 종류는 프로그램과 식당 운영 등의 서비스, 건물이나 주차장 같은 시설과 환경, 복지관 직원에 관한 고충, 투명한 복지관 운영과 이용인들의 인권에 관한 고충, 기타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2016년부터 2019년까지 고충 중 대부분은 시설 수리나 이용 시 불편했던 사항들에 관한 고충이었으며 2020년부터 접수된 고충이 없는 상황입니다. 복지관을 이용하며 불편한 점부터 성폭력 등 인권 침해에 관련한 개인의 고충까지 진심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. 고충 처리를 통해 더 행복한 복지관 함께 만들어주세요. 간담회 관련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06-2229-9701 기획홍보팀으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3차 이용인 간담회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